An enemy siege tower is preparing to advance.
我操，上一把我们这边掉三个，想哭都哭不了，真的。
没有啊，系统系统挂的，系统那把给我们劈了两把 游戏啊。
The enemy siege, an enemy siege tower is preparing to advance.
那 那你要去反馈一下，真的。
不管。
근데 뭐 마커까지 밀렸을 리는 없잖아. A면 뭐. 아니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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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보급소 찍먹.
On cooldown. The enemy battering ram is advancing.
상대 기, 대기마 별로 없어서 제가 먼저 대기마 들게요. 아 기마 들게요.
The enemy siege tower has reached the walls.
풍차 밀고 있다 상대.
We captured a point.
상대 투척조 둘. 음.
The enemy siege tower has reached the wall.
관중 관중. 상대 웅사 나왔어요. 이미 게임은 졌고 나는 점수를 올려서 엠브이피를 먹겠다. 내려온다. 왼쪽. 위, 위에 웅사 있는 듯. 어 내려왔어. 이미 내려왔어. 대기만 하나 끼고 있다 애들. 웅사 웅사.
The enemy battering ram is advancing.
웅사도 내려왔어. 이거 아직 싸우면 안 돼. 우리 지금 폭 깔아서 지금 웅사 견제하려고 하거든요. 어, 야, 캡은 씨, 캡 먹히는 건 위험한데?
얘네들도 지금 정문 열 때까지는 딱히 싸우려고는 안 하는 것 같은데. 우리 뒤에서 대기 중이거든? 지금 싸우는 거야? 오케이 오케이 들어갈게 들어갈게.
Enemy battering ram has reached the gate.
Nice nice.
Our gate has been destroyed.
와 씨발 뭔 lag이 skill이 안 써져! 정문 흐른다? 예. 잡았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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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잡았어. 다시 리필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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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리필. 대기마 대기마 필요. 우리 보병 없음. 너무 너무 나가는데 이거? 아니 상대 씨 표적생인데 왜 나간 거야 이거? 아 씨발 우린
来大炮，大炮，大炮来射，来射，来射，来射！
어 상대 정면에 용사 용사인가?
我中 门顶了，我中门顶了，直接直接开炮！
뭐 뭐 까는데? 아 병기구나. 정면 콩그 정면 콩그 정면 콩그.
继续射，继续射，大炮继续射！
有炮有炮有炮。
아 저걸 왜 정면에서 저렇게 쳐맞고 있어?
哎，屁 股屁股来支 援了。
저거 누구 거야 이거? 보급소? 못 도와줘 보급소 쪽 지금. 어 야! 피레체 피레체 피레체. 아 까비. 한 한 번 더 부서러 왔다 이거. 야 보급소 먹혔어. 그리고 우리 이건 씨, 뭔, 뭔, 뭔 구포야 이거는.
大炮还在吗？你的大炮？
어, 야.
没了没了没了。
심, 심지어 차틀 깔렸어요.
来来来个人帮忙反一下这个补给点，这个补给点有 两个人，
이거 무시하고 그냥 여기서 가야 돼.
我操！
这补给点有两队兵啊！
어어, nice nice nice. 이제 이제 여기 가면 될 듯. 음. 근데 정문 너무 빈 거 같으면 우리가 안 가도 돼.
哎，别别别全回，别全回，A 点也留也要 留人。
에이 에이 에이.
B 点那个补给点就两队兵，Go A go A go A go A A A A
아니 씨발 다 다 왜 여기로 와? 미친놈들아. A는 <laughs> A는 안 막을 거냐고?
go A go A go A come on come on come on go A go A come on come on come on come on。
아니 씨, 추측도 다 잡은 게 문제가 아니야 지금. 애들 병신짓 하고 있어 지금.
A 点啊！我操你妈呀！
A 들어가서 싸우자 이거.
都是老外。
기마 조심하고.
哎，Go A go A go A come on！Fuck you fuck you！
<laughs> Fuck you, fuck you. 아니 아니 무리 안 하고 그냥 뺐다 하는 것도 나쁘지 않아. 상대 기마 많아가지고 지금 우리 대기마, 아니, 기마 들어가면 안 되는데? 이백 차이라서 우리가 유리하긴 해. 유리하긴 한데 상대 기, 대기마에 기마 받고 있는 꼬라지라서
这样受不了。
안 돼. 아, 할만한데? 할만한데? 아닌가? 아씨야, 빼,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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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빼.
Enemy has captured point A.
조졌어. 조졌어, 조졌어. 진짜 너무 많이 죽었어. 너무 많이 죽었어. 장수 너무 많이 죽었어. 장수 죽으면 안 된대.
아, 바로 올 수 있어 지금.
The enemy captured the point.
우리가 이 대시 있어가지고 바로 안 올라나? 아, 근데 우리 이백 차이 지금 백오십까지 줄었어 교환비. 그러니까 아니, 내가 아까 A 너무 없다고 A 있으라는 이유가 이것 때문에 그런 건데. 아, 우르르 다 A로 쳐가버려.
The enemy captured the point.
어, 투적수. 반대로 이, 이번 한타 지면 우리 게임 끝나. <laughs> 우리도 똑같아. 아, 상대 기마 존나 많은데 우리 대기마가 없다. 신책 하나가 끝이야. 우리 씨발 득도 득도 있고 <laughs> 득도랑 같이 써야 되나? 어, 예씨. 와, 야. 상대 상대가 병기를 많이 안 깔아서 다행이지. 병기 깔았으면 우리가 또 존나 불리하겠다. 어, 한지 쪽? 둘. 한지 쪽 많다. 한지 쪽 많다. 한지 쪽 병기 깔리는데 이거 야, 빼! 아니 피에이치 피에이치엑스 병신아 빼! 아니 아니 피에이치 아니 피에이치엑스 저게 들어가면 안 되는데 쳐 들어가가지고 혼자 갈렸어. 아, 미치겠네. 아니 아니 보급소 신경 쓰지 마. 지금 어차피 의미 없어. 아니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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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이거 우리가 한쪽 밀기에도 부족해 인원이 여기 다. 아 씨발 병, 병기 미리 안 깔아가지고 병기 다 갈리네.
The enemy captured the point.
이거 오히려 상대 보급소 쪽이 약하거든. 과장님 우리 상대 보급소 쪽으로 밀고 상대 보급소 쪽으로 먹자. 그게 차라리 나을 것 같아. 이거 지금 가자. 지금 가자. 여, 여기 지금 가자.
他妈的，大稳定了，别搁那 屁股完了。
아 상대 들어온다고? 아이 빼 빼 빼 빼 빼. 그럼 못, 그럼 못 들어가. 그럼 못 들어가. 아 우리 뒷기마 뒷기마 좀 봐줘. 뒷기마 볼 수 있는 사람 있나? 아 상대 기마 들어온다. 정면 기마? 와 야 살려줘! 도망안돼. 휴. 어 그 기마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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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기마. 나이스.
啊，真他妈服了，这帮人啊，听不懂。
어어어 앞에 앞에 앞에.
장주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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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nice. 어 기마 조심. 어 야 나 피가 없어. 어 상대 많이 죽었거든. 상대 일곱 명밖에 없어. 장주 킬로 장주 킬로.
你他妈摸到锯马呀，大哥！
来大本，来大本，一分钟吧。
오케이. 자, 이거 병사 있는 거 다 잡자 빨리. 어 하나 더 들어온다. 장수 장주 장주 장주를 잡아. 관도 관도 관도부터. Nice. 어 너무 나가지 말고 들어오는 것만 계속 잘라대면 돼. 밀어. 어... 어 상대 기마 없어. 밀어도 돼. 어 기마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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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기마. 그거만 또 아파. 치면 삼만이요. 들어가세요. 진짜 좋아. 그 한 번 잘 발라버리면 딜도 그렇고 그냥 노딜이 돼버리니까 장수도 그렇고 뭐 다 데미지가 안 떠버리니까. 아니 야씨 분명히 궁을 맞췄는데 창방은 왜 이렇게. Nice.